안녕하십니까, 행복창조입니다. 시간이 많이 늦었습니다. 이 보시면 에스앤피 오백 밑에 거래량을 한번 보십시오. 역대급으로 거래량이 터지면서 올렸습니다. 여기 가만히 보시면 거래량이 상당히 크죠. 이렇게 해서 보면, 그래서 이전에 코로나 때, 예, 그때 상황에 시작했어. 즉 이천이백 잡고, 그러면 요 대략적으로 보면 사천팔백이거든요. 그러니까 한 이천육백이 올랐습니다. 이때. 그리고 요게 이천이십 년 시월에 요게 삼천오백 잡고 보면, 그러면 여기서 대략 한 이천오백, 육백 이렇게 잡고 본다면, 여기서 이천오백을 더 넣는다면 네, 육천입니다. 이제 육천까지 더 왔는데 거래량이 폭발적으로 붙었기 때문에 예, 여기서 더 위로 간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. 그러면 음, 내년 한 일, 이, 삼월 일, 사분기 정도는 최소한 하락은 없고 옆으로 좀 더 아니면 위로 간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. 다우도 이렇게 보시면 똑같습니다. 그리고 나스닥도 보면 이 앞에 거래량을 다 엎어서 올라갔기 때문에 미국 시장의 하락은 일단 안정이 됐고 상방으로 좀 더 이제 위로 올라갈 확률이 높다, 이렇게 판단을 할 수 있는 거죠. 그러한 관점에서 우리나라 주식시장도 이렇게 보시면 삼백이십오 이 자리가 결국은 어떻게 돌파를 하느냐가 중요한 그런 구간이 될 것이다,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고, 또 특이한 것은 무엇이냐면 외국인들의 삼성전자 매수입니다. 이십사일 날. 그래서 이것을 우리가 어떻게 해석을 하면 좋을지에 관해서 생각을 해보면, 내일 시초가가 어떻게 시작이 되든지 어, 내일 하루 더 이십육일 날 상방으로 열려 있는 거는 좀 더 확률적으로 높다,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고, 만일에 내일 시초가가 여기 보시다시피 삼백이십삼 점 칠오, 그죠? 여기 이거를 뚫고 위에서 시작이 된다면 그 싸움은 삼백이십오를 뚫고 삼백이십칠 점 오까지를 가느냐 안 가느냐의 싸움이 될 것이다. 예. 그런 관점에서 봤을 때는 일단 선물 삼백이십오를 뚫고 삼백이십칠 점 오, 삼백삼십을 어떻게 가느냐가 중요한 거고, 만일 이렇게 갈 때 투자자 포지션에서 당일날 콜 매도가 나온다면, 그리고 이십육 일 날, 그렇죠? 내일이죠. 삼성전자의 매수가 아니고 만약에 매도가 나온다면 삼백이십칠, 삼백삼십 원 저항이 되어서 확률적으로 금요일날 이십칠 날은 하방일 확률이 높다, 이렇게 판단이 가능합니다. 그래서 내일은 시초가가 제 바람입니다. 삼백이십오에서 시작이 돼서 최소한 삼백이십칠 점 오를 뚫고 한번 삼백삼십에 대한 도전이 있기를 바람이 굉장히 크다. 그리고 그때 콜 매도가 나오는 것이 아니고 콜 매수가 나오고 삼성전자 매수가 나오기를 바라는 마음이 크다고 한번 네, 기대를 해봅니다. 그리고 이제 또 옵션을 가만히 보시면 동일가는 아니더라도 십일 점 삼오, 십일 점 사공입니다. 즉 콜 삼백십이가 십일 점 사, 풋 삼백삼십이가 십일 점 삼오입니다. 그래서 거의 가격대가 비슷하게 되는데, 이때 만일에 시가 삼백이십오에서 시작된다면, 예, 삼백 시작된다면 아마 콜 삼백이십오가 사 점 오칠 아니면 사 점 팔오 이렇게 되지 않겠습니까? 그죠? 예, 그때 콜 삼백이십오에 예, 사 점 오 지지, 그리고 콜 삼백이십칠 삼 점 삼 지지가 굉장히 중요하다. 미결제 순으로 봤을 때 이 콜 삼백이십오, 삼백이십칠의 이 미결제가 늘어나면 안 된다. 이렇게 또 이야기할 수가 있는 거죠. 만일에 상방이라면 풋 삼백십칠, 풋 삼백이십의 이 미결제가 만개까지 늘어나서, 즉 풋 매도가 나온다면 이거 분명히 늘어날 것입니다. 이러한 점도 같이 고려해서 장을 본다면 방향성을 어느 정도 예측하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봅니다. 어, 이십사 일 날 밤하고 이십육 일 밤도 야간장이 열리지 않기 때문에, 예, 어, 일단은 미국장은 상방 쪽에 힘이 실리고 있는 건 분명한 것 같고, 예, 그런 관점에서 저의 바람은 위로 좀 더 열었으면 하는 마음이 큽니다. 예, 내일도 성공 투자하시고요. 행복창조였습니다.